다섯 번째, 국내 선교부장 임형희 목사가 제출한 자비량 목회를 본교단이 인정하는 목회 형태 하나로 허락해달라는 건은 일 년간 연구함이 가하다는 보고 허락결 이후 후속 조치의 건은 별지 추가, 추가 보고서 구 쪽에서 십이 쪽까지 내용을 참조하셔서 허락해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새로운 목회가 온다. 자비량 목회. 다가오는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 교단은 백칠 회기 총회에서 자립대상 교회들을 위한 자비량 교회를 새로운 형태의 목회로 인정하였습니다. 이제 자비량 목회가 건강하게 뿌리내려 새로운 시대의 선교용 교회로 발돋움하도록 총회 산하 육십구 개 노회, 일만 교회가 함께 관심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자비량 목회는 변화하는 목회 현장의 요구에 부응하는 자립대상 교회의 목회의 한 형태입니다. 더불어 목회와 목회 외의 다른 직업에 참여하여 선교적 소명을 구현하려는 목회적 실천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교단 총회는 국내 선교부를 중심으로 지난 구십구 회기부터 연구를 거듭하여 지난 백팔 회 총회에 자비량 목회 안내 및 매뉴얼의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발전적이며 건강한 자비량 목회를 위한 자격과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노회에 자비량 목회를 신청하여 허락받는 자립대상 교회 목회자입니다. 둘째, 노회가 허락하는 전도 목사입니다. 셋째, 자비량 목회 자격 유지를 위해서는 소정의 교육과 목회의 보고가 노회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각 노회는 노회의 형편에 따라 노회 안에 국내 선교부 혹은 교회 동반성장위원회 자비량 목회의 영역을 마련하여 협력 지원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세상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는 새로운 선교 현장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목회, 자비량 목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세상을 구원하는 통로인 주의 몸된 교회로 세워지도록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